어제 새벽에 오신 분 아시겠지만 마이크 소리가 안 나가지고 고장이 나서 그래서 휴대용으로 하다가 또 배터리가 끊어져가지고 어제 전사님이 육성으로 예수님처럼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우리 또 관리하는 음향기 관리하는 곳에 회사 연락해서 와서 좀 봐줘 고쳐달라고 했더니만 오후에 가겠노라고. 그리고는 바빠서 뭐 여러 가지로 못 오게 되고. 그런데 우리 교회 이승재 집사님이 또 저 뒤에서 잘 모르지만 또 다시 만져가지고 이것저것 만지고 이렇게 하다가 소리가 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소리 나잖아요. 그래서 기사가 안 하는데 어떻게 된 거냐 나중에 물어보니까 음향기기 저 한쪽 구석에 어디에 저 코드가 두 개가 <laughs> 빠져 있어가지고 그걸 다시 끼워 넣었더니만 소리가 나가지고 돈도 안 들고 고쳤다 그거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참 그 점이 또 감사하더라고요. 돈이 안 들었다 그 점이 또 감사하고. 저희 목사들은 이런 것 항상 영적인 해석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 저는 기도하고 <laughs> 물어보면서 음향기기가 아무리 좋은 것이 다 갖추어 있어도 다 대단한 마이크를 갖다 놔도 이 코드가 빠져 있으면 안 되는구나 하는 거야. 코드가 빠져 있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이다. 오늘 사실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외적인 조건이 다 몸도 건강하고 잘생기고 돈도 있는 것 같은데 어려움 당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작동이 안 된 이유가 어디 있냐 보면 영적인 코드가 빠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청와대가 지금 이런 완전히 마비된 이유가 어디 있어요? 영적인 코드가 이상한 게 꽂혀 있는 거잖아. 그죠? 영세교 교주의 딸이 무당이 들어와가지고 난리치고 그 잘못된 영적인 코드가 꽂혀 있으니까 이 나라가 지금 뭐예요 지금? 그래서 성도들은 늘 영적인 눈을 가지고 봐야 돼요. 그리고 새벽기도 나오면 우리 모두가 점검을 해야 돼요. 아, 왜 우리 집에 이런 어려움이 있나? 왜 내게 이런 약함이, 이런 시험이 들게 되느냐? 코드가 빠져 있어요. 그래, 잘 모르지만 여러분이 그 코드를 빨리 찾아야 돼요. 이 코드를 여러분이 꽂으면 샥 되는, 대단한, 간단해요. 사실은 코드 간단해요. 여러분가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영적인 코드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코드가 무엇이냐? 믿음의 코드입니다. 아무리 직분을 있고 아무리 대단한 교회를 세웠다고 해도 이 믿음의 코드가 빠져 있으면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뭐요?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말씀하시고. 우리 주님은 그래서 복음서의 모든 역사들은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오늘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잖아요. 자기를 믿고 환경을 믿으니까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이 믿음의 코드를 늘 확인하셔야 돼요. 같이 주여 믿습니다. 여러분이 늘 기도하면서 믿습니다. 하나님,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여러분, 그럴 만한 시간도 없으면 그냥 아멘만 해도 돼요. 아멘. 같이 아멘, 아멘. 아멘만 해도 돼요. 병원에 입원하면 수술하면서 그냥 아멘만 해도 돼요. 아멘, 아멘. 이 믿음의 코드를 여러분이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믿음의 코드를 확인하셔야 돼요. 두 번째 코드는 무엇이냐? 기도의 코드입니다. 기도의 코드가 빠지면 교회도 보면 그래요. 이분은 다 잘해요. 보면 봉사도 잘해, 인간관계도 좋아, 공부도 많이 했어. 근데 이상하게 안 되는 이유가 어디 있느냐 보니까 이 기도의 코드가 빠져 있는 거야. 기도의 자리는 안 나가. 다른 것 다 너무너무 조건이 너무 좋아요. 저는 목회하면서 그런 일을 너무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아, 저분이 왜 그렇지? 아우, 야, 외적으로 보면 대단한데 모든 조건이 다 있는데 이상하게 안 되는 건 왜 그러냐? 기도의 코드가 빠져서 그런 거예요. 마가복음 9장 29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말씀하시요. 오늘 새벽 여러분들이 추운 날씨 가운데도 잘 오신 거예요. 여러분 다 기도의 코드를 다 꽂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모두 간단해요. 사실은 대단한 기사를 안 불러도 괜찮아요. 너무 대단한 사람이 안 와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믿음의 코드, 기도의 코드를 여러분이 늘 확인하고 이것만 꽂게 되면 다시 작동이 되는 거야. 집안에 웃음의 꽃이 피어나게 되는 거야. <laughs> 사업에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 코드가 다시 돌아가게 된 거죠. 다시 회복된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들 다 이런 회복의 역사가 믿음의 코드, 또 무슨 코드? 기도의 코드를 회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바이블 타임을 함께 하는데요. 이 말씀 가운데서 어느 한 율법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이르기를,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여러분, 가장 크니까, 가장 큰 거는 몇 개? 가장 큰 거는 몇 개요? 하나지요. 여러분, 교회에서 가장 큰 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집사로서 해야 될 가장 큰 일이 무엇입니까? 물어본다면 주님은 오늘 한 가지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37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38절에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저를 보세요. 여러분, 모든 만물에는 다 목적이 있습니다. 어느 하나도 목적 없이 만들어진 물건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마이크도 목적이 소리를 증폭시키는, 이 컵은 목적이 있습니다. 물을 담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이 땅에 만드셨느냐? 왜 우리를 하나님이 창조하셨느냐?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오늘 말씀한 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사명이요, 기쁨이요, 가장 중요한 첫째 되는 율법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 인간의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은 여러분 이걸 오늘 새롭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이 첫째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이상하게 사랑을 노래하면서도 사랑하는 것은 힘들어 하잖아요, 사람들이. 다 사랑을 노래하면서도 사랑하는 것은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을 좋아하면서도 사랑하기보다는 서로 싸우고 갈등하고 그렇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을 노래하면서도 싸우고 갈등하고. 우리 지금 여러분 사회를 보십시오. 우리 주변의 가정들을 보십시오. 왜 이렇게 살아가는 것입니까? 그 이유는 우리 안에 참다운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사랑하기 싫은 사람이 세상에 한 사람이라도 있겠어요? 모두가 다 사랑하고 싶어 하지요. 그러나 우리 힘으로 사랑하려고 하지만 사랑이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내가 난 자식마저도 사랑이 쉽지 않은 걸 여러분이 경험하실 거예요. 심지어 나 자신마저도 사랑이 안 되는 것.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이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 우리 모두가 함께 이 하나님의 사랑은 가장 중요하고 첫 번째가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을 때에만이 참다운 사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만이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의 코드가 꽂혀지게 될 때, 그때 이웃 사랑도 가능하고 형제 사랑도 가능하고 나라 사랑도 가능하고 모든 사랑이 바로 여기에서 시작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만이 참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만이 참다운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가장 첫째가는 가장 중요한 것이다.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바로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다. 믿으시면 아멘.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여러분이 사랑을 얘기할 때 이걸 항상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 힘으로 사랑할 수가 없잖아요. 신혼부부들 그렇게 사랑하겠다고 그렇게 사랑을 맹세하고 그러면서 신혼여행 가서부터 그렇게 갈등하고 결혼 준비하면서 싸우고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거든요. 우리 모든 성도들은 늘 하나님의 사랑을 가장 첫째로 알고 가장 귀한 것을 알고, 할렐루야. 두 번째로 인간의 존재 이유는 무엇이냐? 오늘 두 번째 말씀하죠. 자, 둘째는 같이 39절입니다. 시작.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여러분, 구약의 수많은 책들, 율법들 그거 다 요약하면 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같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니까 경천, 애인 그렇게도 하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다. 여러분 가정에도 가훈을 꼭 만드시도록. 저희 집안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어릴 때부터 방에 늘 써놨어요. 그래서 그냥 크게 써놓으면 아이들이 오고 가면서 보거든요. 우리 집 가훈이구나.
여러분 가정에도 가훈을 만들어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가훈을 놓으면 아이들이요 늘 오가면서 보거든요. 잊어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전해줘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이웃 사랑에 대한, 이웃 사랑은 그와 같다고 말씀해요. 하나님 사랑과 같아요. 그러나 순서는 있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 먼저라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이 더 큰 것이고, 그러나 이웃 사랑도 하나님 사랑과 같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부모님들도 그런 거 경험하잖아요. 내가 내 먹으려고 만든 음식 만들 때 보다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음식을 만들고 수고할 때 그 기쁨은 차원이 다르거든요. 남을 위해서 봉사할 때, 남을 사랑할 때 오는 그 기쁨은 차원이 다른 것이죠. 차원이 다른 것이죠. 보리스 콘펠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는 소련에서 살던 유대인 의사였습니다. 스탈린은 신이 아닌 인간이라고 말한 죄목으로 강제 노동 수용소에 수감이 되었습니다. 그의 임무는 죄수들이 병으로 죽지 않고 일하다 죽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죄수의 건강에 상관없이 의료카드에 건강하다고 적어 작업장으로 보내라는 압력을 받았습니다. 치료는 형식적이 되었고 점차 그의 인간성마저 파괴되어감을 느끼며 갈등하고 있었는데, 그러다가 동료 죄수에게 전도를 받았습니다. 절망의 바닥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서 그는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수용소 안에 있는 지하교회 공동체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구원을 위해 계속 기도해 왔으며 그 기도가 응답되었다. 여러분, 예수 믿게 되는 것은 누군가의 헌신이 있고 누군가의 기도가 있었던 거예요. 그 기도로 이 보리스 콘펠드 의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러면서 자기 삶의 의미가, 이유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날부터 보리스는 복음의 빚진 자임을 깨닫고 환자들을 정성껏 치료해 줍니다. 그 결과 환자들에게 관대하다고 수용소로부터 경고를 받고 앞으로 죽을 사람을 살리면 그가 대신 죽을 것이라고 하는 명령을 받게 된 거예요. 의사가 죽을 사람 살려야 되는데 죽을 사람 살리면 네가 이제 죽게 된다. 한 번은 대장암에 걸린 죄수를 치료하게 되었습니다. 수용소의 경고를 무시하고 보리스는 정성을 다해 그를 살리게 됩니다.
치료받던 환자는 당신의 생명이 위험한데 왜 이런 일을 하느냐고 묻자 보리스는 대답합니다. 괜찮아요. 당신과 나를 살리기 위해 이미 죽으신 분이 계시니까요. 그가 누군데요? 라고 묻자 보리스 의사는 그 환자의 귀에 대고 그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결국 이 보리스 의사가 환자를 살렸다고 하는 그 제목이 알려지게 되고 결국은 보리스는 공개 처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죽는 순간 그로 인해 살아난 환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흐느끼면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닥터 보리스 선생님, 이제는 내 차례입니다. 내가 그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그가 후에 살아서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알렉산더 솔제니친이었던 것입니다. 보리스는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게 되어서 솔제니친이라고 하는 그 위대한 사람이 예수님 만나 구원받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복음 전도자로 귀한 삶을 살게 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하길 원하십니까? 사랑하십시오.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사랑을 하면 예뻐지고, 사랑을 하면 모든 안 오는 복이 없고요. 사랑, 주근깨 여드름 아가씨도 사랑을 하면은 예뻐져요. 그죠? 사랑을 하면, 사랑하면 예뻐진다니까요. 사랑하면 기뻐진다니까요. 사랑하면 우리에게 안 오는 축복이 없고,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늘 사랑하는 일을 힘쓰고, 오늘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이 이쁘고 건강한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의 삶의 의미가 어디 있는 것입니까? 우리가 그저 밥 먹고 직장 다니고 화장실 가고 그리고 여유 있으면 주말에 놀러 가고, 그게 우리 인간의 목적인가요? 아니에요. 우리 인간의 목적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 같이 아멘. 그리고 그 사랑으로 누구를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데 가장 귀한 사랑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주는. 여러분이 맛있는 음식을 주면 그건 그것으로 끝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돈 얼마 주면 그것으로 끝나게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그에게 전해주면 예수님을 통해서 그는 영원히 살게 되는, 저와 저의 집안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탄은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하지 못하도록, 교회는 나가는데 사랑은 하지 마, 새벽기도는 하는데 사랑은 하지 말도록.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꾸 싸나워지는 거예요. 너무 무서워지는 거예요. 부부 사이도 무서워지는, 아이들에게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사랑을 늘 공급받아야 돼요. 전쟁 직후에 한 나환자촌을 방문한 미국 관광단이 있었대요. 거기 선교사로 파송된 한 간호사가 나환자의 상처를 싸매는 광경을 카메라에 담으면서 혼자 중얼거리기를, 나는 100만 불을 준다고 해도 저 일은 할 수가 없어. 그러자 이 이야기를 들은 자매님이 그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절대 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를 강권하시기에 나도 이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에 온 선교사님들 그 어려운 가운데 우리나라 와서 우리 대한민국 백성을 사랑하고 나환자들을 사랑하고 결핵 환자들을 사랑하고, 로제타 홀 그 가정은 아버님이 이 땅에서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 아내와 자녀가 미국 가서 공부해서 의사가 돼가지고 다시 와서 한국인들을 위해서, 결핵 환자 위해서 목숨 바쳐서 사랑하고 일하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고 이런 교회 부흥을 이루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늘 기도하며 우리 안에는 사랑이 없는 것을 여러분이 인정하셔야 돼요. 아, 내가 낳은 자식도 사랑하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나와 함께는 남편도 아내도 사랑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은 것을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그죠? 아니, 나라고 하는 이 나 자신마저도 사랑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세상에 많은 가수들이 다 사랑을 얘기하지만 공허한 사랑이 되는 거예요. 짝퉁이에요. 사랑을 노래하면서 사랑 때문에 다 시험 들게 되고 사랑의 상처를 받게 되고, 그러면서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고 하는 그런 엉뚱한 소리를 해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사랑을 늘 공급받아야 돼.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로서 내리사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내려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늘 어제도 전도하고 사랑하는 모습, 이번에 바자회도 수많은 물건들 그 아까운 거 어떻게 내놔요? 다 내놓고 헌신하는 그 사랑이 아름다운 거. 여러분의 힘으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어주니까 우리가 그 사랑을 해왔던 것이고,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남은 삶도 다른 행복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사랑은 장난이에요. 하나님의 사랑 없는 사랑은 러브가 아니라 I like you 정도지. 그냥 내가 좋으니까 잠깐 내 마음에 드니까 I like you, I love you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자만이 그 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들도 보면 부모들 그렇게 사랑하는데도 나중에 보면 다 부모님 때문에 상처받았대. 왜 그렇죠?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인간적인 사랑으로 하면 그 사랑 때문에 도리어 상처받게 되고 그 사랑 때문에 부부 사이가 깨어지게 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사랑만이 참다운 사랑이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가장 첫 번째요, 가장 큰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러분이 진정 아내를 사랑할 수가 있고 남편을 사랑할 수가 있고 자녀를 사랑할 수가 있고 민족을 사랑할 수가 있지. 하나님의 사랑 없는 사랑은 다 잠깐이에요. 이기적인 사랑에 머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 이 새벽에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 목사에게도 가장 첫째가 바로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고 늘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고, 우리 새벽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받아서 주님 사랑하고 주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사랑하고 오늘 하루도 사랑만 하며 승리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